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새끼. 연기 하나도 똑바로 못하? 어, 뭐야. 여기 또 왜 이꼬라지가 됐어? 철이 이 새끼 도대체 어디서 뭐라고 자빠진 거야? 보스는 밖에 내팽개쳐지질 않나. 개판이 더럽구만. 저번에 내가 분명... 너 뭐야? 피했어? 그거를? 기가 막힌데! 오랜만에 쓸만한 손님이 찾아왔잖아. 선수끼리 통성명은 필요 없겠지? 한번 더럽게 놀아보자고. 여기가 이 꼬라지가 된 이유를 알겠군. 남길 말은 그게 전부인가? 내 앞에서 목소리 깨! 진짜 대체 넌 뭐하는 새끼야? 이건 반칙이잖아. 너 어디서 굴려먹던 놈이냐? 가만있어! 여기가 뭘 취급하는 곳인지 잘 알지? 손가락 하나만 까딱이면 손잡고 사이좋게 지옥 가는 거야. 이봐, 내가 졌어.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할게. 우리 이렇게 하는 거 어때? 넌 뒤로 돌아서 그대로 얌전히 문 밖으로 나가고 난 이 버튼을 누르지 않는 거지. 괜찮은 제안이라고 생각하는데 넌 어때? 뭘 고민해? 너 같은 괴물의 목숨 아까... 아!